첨단제일풍경채. 제일건설이 광주광역시와 전남 장성군에 위치한 광주연구개발특구 첨단 3지구 2개 블록에서 선보이는 첨단 제일풍경채가 9월 15일 견본주택을 개관하고 본격 분양에 돌입했다. 첨단 제일풍경채는 첨단 3지구 A2블록과 A5블록에서 각각 선보인다. A2블록은 지하 2층에서 지상 20층 24개 동, 전용 59제곱미터와 84제곱미터 총 1845세대이며 A5블록은 지하 1층에서 지상 20층 12개 동, 전용 116제곱미터와 131제곱미터, 그리고 184제곱미터 총 584세대 규모로 조성된다. 첨단 제일풍경채 A2블록은 총 1845세대로 첨단 3지구 내에서 가장 세대수가 많은 대단지 아파트이며 A5블록은 희소 가치가 높은 전 세대 대형 타입으로 구성된다. 호남고속도로, 광주 외곽순환고속도로 등 광역교통망 이용이 가능하며 상무지구와 첨단산단을 연결하는 신설 도로가 2026년 준공 예정으로 교통망은 더욱 확충될 전망이다. A2블록에는 수영장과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센터, 키즈짐, 작은 도서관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계획되어 있다. 첨단 제일풍경채는 단지명은 동일하지만 A2블록과 A5블록으로 이격되어 사실상 다른 아파트와 다름없다는 점은 유의해야 한다. 행정구역도 A2블록은 전남 장성군이고 A5블록은 광주광역시로 구분된다. 아울러 단지 인근에 축사와 가설 건축물, 농장, 수목원 등이 위치해 이로 인한 조망, 생활소음, 악취 등의 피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청약 전 반드시 현장을 방문해 확인하는 것이 좋다. 한편 첨단 3지구 내 초, 중, 고교 부지가 있고 신설을 추진 중이지만 입주 시기에 개교가 확정되지 않은 상태다. 현재 초등학교 통학구역은 직선 거리로 약 3km 이상 떨어진 진원초교와 정암초교로 도보 통학은 불가능한 위치다.